The World Changing Story. 마이크임팩트.
안녕하세요, 요조입니다. 진짜 제가 어, 무대에 서면서 이렇게 떨린 적은 오늘이 최고 떨린 것 같아요. 처음에 여기 무대에 올라서 강연을 해달라고 부탁을 받았을 때 내가 뭘 얘기하죠? 하고 되물었던 기억이 나요. 어, 아직은 내가 누군가에게 뭘 배우는 게 더 익숙하고 또 누군가에게 뭔가를 얘기할 만큼 별로 나이가 많지도 않고 그럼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라고 계속 쭈뼛쭈뼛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도 용기 내서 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음. <laughs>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설득력을 주기 위해서 오늘 옷도 조금 교주같이 이렇게 펄럭펄럭하게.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잃어버린 낭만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아마도 제가 낭만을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 가운데에서 몇몇 사람들에게는 뭐 그래 저 사람은 매일 기타를 들고 노래하고 그런 사람이니까 낭만을 얘기하기가 쉽겠지. 내 상황은 안 살아봤으니까 모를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음악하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낭만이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노래를 하기 전부터, 앨범을 만들기 전부터 아, 돈 많이 벌어야 되는데, 이 앨범 대박 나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맨 위에다가 올려놓고 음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떤 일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음, 무엇을 우선으로 놓고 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음악을 하는 건 굉장히 낭만적인 일이지만 그래도 돈을 혹은 또 다른 무언가 세속적인 것을 낭만과 대조되는 것을 맨 위에 올려놓고 노래한다면 그건 마찬가지죠. 그래서 저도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계속 낭만적인 마음을 가지고 노래했으면. 음, 너무나 긴장이 돼서 오늘 말씀드릴 걸 여기 이렇게 적어왔거든요, 길게. 근데 글씨도 잘 안 보이네요. 세상이 바뀌어야 된다, 세상을 바꾸자, 바꾸자 하지만 지금 이 문자를 보내는 아이들이 자라면 세상이 바뀔까요? 세상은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구나. 음, 그런 걸 굉장히 많이 느꼈습니다. 우리부터, 저부터도 굉장히 내가 뭘 하고 싶은지도 모른 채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에 어찌저찌 입학을 해서 또 졸업을 하고 나면 세상이 막 우리를 다그쳐요. 빨리, 빨리 돈 벌어야지. 빨리 출세해야지. 그렇게 몇 년이 지나면 또 다그치죠. 빨리 시집 장가 가야지. 애 낳아야지. 그리고 그게 맞는 줄 알고 우리는 살고 있잖아요. 저도 지금 난리 났어요. 시집 가라고. 저는 이제 삼십 대가 됐어요. 근데 음, 지난 이십 대를 돌이켜보면 가장 후회되는 게 왜 내가 좀 더 무모하지 못했을까? 그게 제일 많이 후회가 돼요. 막, 아, 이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고, 왠지 남들이 다 하는 것처럼 나도 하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은 어떤 소심함으로 이십 대를 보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이십 대를 맞은 젊은 친구들에게 가장, 진짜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은 좀 몸 사리지 마세요. 그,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고요. 저금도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저는 정말 가장 충격을 받았던 점은 뭐, 뭐 이십 대에는 버는 돈의 몇 프로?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버는 돈의 대부분을 저금을 해야 한다요. 그래야 늙어서 편하게 산대요. 그 저는 늙어서까지 우리가 산다는 보장이 어디 있으며, 첫 번째. 두 번째, 그 늙어서 잘 사려고 오늘 먹고 싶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참고, 그래요. 하루에 뭐 스타 뭐뭐 아이스 커피를 몇 줄이면 뭐, 뭐 얼마를 모을 수 있고, 그게 다 좋은데요. 정말 누구는 정말 먹고 싶을 수가 있잖아요. 와, 정말 진짜 아이스 아메리카노 정말 미친 듯이 먹고 싶다. 근데 그거를 왜 참아야 하죠? 저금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물론 돈을 모으는 건 참 중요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그래야 목돈이 모이고, 어, 우리가 나이 먹어서까지 산다고 쳤을 때 그때에도, 어, 편안한 삶을 영위할 수 있죠. 하지만 우리가 언제 죽을지는 사실 아무도 몰라요. 저는 저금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전혀 안 했었어요. 모이면 모이는 대로 쓰고 없으면 없는 대로 빈대 붓고. 저처럼 사는 것도 문제가 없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만 너무 저금하고 오늘을 너무 고되게 살지 마시고 그냥 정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오늘 드시고요. 정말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오늘 가세요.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몰라요. 제가 자꾸 죽음 죽음 얘기해서 죄송한데요. 어, 삼 년 전에 그 혹시 여러분 제가 막 올랑말랑 하면요. 어, 휘파람 좀 불어주실래요? 힘드세요? 휘파람? 저 휘파람 못 불거든요. 아니면은 핑거탭?
휘파람이 더 듣기 좋다. 휘파람. 제가 울랑말랑하면. 삼 년 전에 제 동생이 교통사고로 죽었어요. 그 휘파람. <laughs> 청량리역에서 그 지하철 공사를 하던 포크레인에 깔려서 즉사했습니다. 그날 아침에 제 운동화를 신고 나가고 언니 나 이것 좀 신고 나갈게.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근데 죽었어요. 그런 일을 겪고 나니까 내가 왜 이렇게 고생하면서 돈을 모아야 하고 왜 올지 안 올지 확실하지도 않은 미래를 확신하면서 오늘을 이렇게 고생고생 살아야 하나. 저는 제 생각이 맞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내일은 안 올 수도 있어요. 저는 항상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거든요. 낭만적으로 사는 게 뭐죠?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에게 저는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오늘이 나의 마지막 하루라고 생각하고 사는 삶. 그래서 실제로 제가 공연할 때나 만나는 사람들마다 툭하면 제가 그런 질문을 해요. 만약에 <laughs> 고맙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오늘이 마지막 남은 하루라면은 뭘 하시겠어요? 하고 물어보곤 하거든요. 그럼 대부분 아마 여러분 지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오늘이 나의 마지막 하루라면. 제가 대충 요약을 해보자면 일단 사랑하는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든 사랑하는 사람한테 뭐 전화를 하든 아무튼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두 번째가 맛있는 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그렇잖아요. 하루 종일 맛있는 거 다 먹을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근데 아무도 내년에 있을 공무원 시-, 시험을 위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라던가 사무실에 들어가서 야근을 하겠다라고 대답한 사람은 없었어요. 근데 물론 중요하죠. 진짜 내일 죽을 것처럼 산다는 건 참 힘들어요. 그쵸? 일, 일도 못하고 공부도 못하고 그러겠죠? 하지만 늘 그거를 생각하고 있는 것과 생각하지 않는 것과는 정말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동생이 죽기 전과 죽기 후의 저의 삶은 어, 눈알을 새로 교체해서 박아 넣은 느낌. 너무나 다른 세상. 하루하루 너무 감사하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냥 고맙고 그렇게 산다면, 우리가 그렇게 산다면 누군가 라디오 디제이를 했을 때 초등학생이 전 뭐 해서 먹고 살죠? 라는 문자를 좀 덜 보내지 않을까요? 우리도 이제 결혼을 하고 아이도 낳고 우리가 이 대한민국을 어찌, 어찌 됐든 이끌어 가겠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간다면 좀 바뀌지 않을까요? 여러분, 진짜 저금 많이 하지 마세요. 먹고 싶은 거 먹어야 돼요. 그리고 남이 한다고 쫓아서 그래 이게 안정적인가 보다. 공무원 시험 준비하고 대기업 입사에 목매고 그러지 마세요. 그냥 나랑 같이 음악 하든가. <laughs> 진짜 저는 요즘에 얼마 전에 노홍철 씨가 하시는 라디오를 우연히 들었는데 클로징 멘트를 보-, 듣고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혹시 들어보신 분? 여러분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이렇게 외쳐요. 근데 저는 그 말이 너무 감동적이고 그래서 눈물이 핑 돌았어요. 진짜 여러분, 우리는 낭만적으로 살아야 할 필요가 있어요. 누구나 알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나라가 건강하지 않다는 걸. 물론 낭만적으로 산다는 게 자기 개인에게도 참 좋은 일이지만요. 정말 어떤 청춘의 포부로, 패기로 아, 내가 한번 뭔가 바꿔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다면 좀 더 책임감을 가지고 낭만적으로 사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할 얘기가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 그리고 좀 하나 더. 친구들 만나면 그래 조만간 술 먹자, 조만간 밥 한번 먹자. 그리고 왜 안 먹어? 그러지 마세요. 언제 만날지 모르는데 진짜 소중한 친구들 오랜만에 만나서 야, 우리 진짜 언제 밥 한번 먹자, 술 한번 마시자 얘기해놓고 중요하지도 않은 일하고 그냥 하루하루 일상 사느라고 그, 그 소중한 친구 만나는 거 소홀히 하지 마세요. 아셨죠? 제가 상처가 많아서 그래요. 맨날 음악 한다고 있다가 친구 만나면 어, 수진아, 어, 야, 반갑다. 우리 밥 한번 먹자. 술 한잔 하자. 이러고 연락을 안 해. 다 바쁜가 봐요. 누구야? 어디? <laughs> 쟤 약속했다. <laughs> 자, 아무튼 제가 정말 두서없이 아무렇게나 말씀드렸지만 제 진심이 좀 전달이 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땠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여러분 낭만적으로 그 아름다운 젊음을 올지 안 올지도 잘 모르는 미래 때문에 너무 혹사시키지 마세요. 오늘이 제일 중요하고 오늘이 진짜 중요하고 제일 소중한 날이에요. 내일보다 더. 아시겠죠? 저 오늘 노래 들려드리려고 기타 <laughs> 가져왔어요.
연애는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새카맣게 다 잊어버렸네. 한땐 잘 나갔던 것 같은데 어쩌다가 이렇게 돼버렸나. 아직도 피부가 너무 좋다고 삼십 대처럼 안 보인다고 사람들 나를 보아주지만 내 마음속 외로움도 보일까나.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 세수하고 밤이 늦도록 노래하다 잠드는데도 외로운 이 시간은 대체 어디서 오나. 외로운 이 기분은 대체 어디서 오나. 매일 밤 나는 기도하네. 사랑아 나를 흔들어 주오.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도록 송두리째 흔들어 주오. 이 노래조차 부를 수 없도록 아무것도 할 수 없게 해줘. 아무것도 할 수 없게 해줘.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제가 리허설을 못해서 기타랑 목소리랑 다 잘 들리세요? 우와! <laughs> 그럼 한 곡 더? <laughs> 시간 괜찮나 모르겠네. 어? 안녕? 제가 아는 사진작가. 얼굴 좋아졌는데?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그렇게 너에게라는 곡인데요. 음, 제가 화분을 하나 키우다가 말려서 죽였어요. 그게 너무 미안해서 만든 곡이에요. 난 오늘도 자라난다네. 늘 꿈꾸는 너를 향해 하늘 속에 안긴 구름처럼 바다 위에 놓은 파도처럼 그렇게 내게 그렇게 너에게 그렇게 내게 그렇게 너에게 닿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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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닿을게. 난 오늘도 꿈을 꾸네.
너와 똑같은 꿈을 꾸는 꿈, 새는 그 먼 길 따라 다시 노래하네. 꽃은 나비를 쫓아 큰 날개 피우네. 그렇게 내게, 그렇게 너에게, 그렇게 내게, 그렇게 너에게 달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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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저 갈게요.